무난하게. 야, 또 1등이야?
후하하.
야.
계약한 지 2주 정도 됐습니다. 하하하.
아, 그래요? 개강 아니야? 아직도 여고생 컨셉입니까? 개강 아니야, 개강? 대학생 아니야, 대학생? 진수한테 졌네.
근딜 진짜 진하네요.
<laughs> 진수한테 졌네, 루시님. 야, 이걸, 야, 어떻게 하나 쓰고 어떻게 이기냐? 야, 이게 대단한데? 하나 쓰고 어떻게 이겼지?
1위 결정전이었노. 뭐 하나 골랐는데 이 화속이면 이겨야지.
아니, 하나 어떻게 이겨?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범식님.
오자마자 원딜 눈물 고이네.
아, 마리나야? 마리나야? 아, 채채? 채채라고? 좀, 오케이.
첸시에선 IN10 원딜 2명밖에 없는데.
맞아.
교실은 근딜이 1등 먹네요 에휴.
그러게요. 마리나.
걍 눈물이 폭포처럼 흐릅니다.
아, 망했다. 안 돼!
프리실라 피눈물 쏘는 거 보세요. 네.
망했다. 아, 망했는데. 망했는데. 뭐.
망한 게 맞나요? 상대분은 크기 패작이네요. 뭐임 미공 안 녹네. 미공은 눈물만 나네. 미공 스킬 끊기는 거 눈물 나네.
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
아찔이 눈물 쏘는 거 보세요.
까뜨! 수고하셨습니다. 해자. 막토 어딨어? 너와 있다가
이제 다음 판 트럭 나오겠네요.
그러게요. 까뜨!
다 한 방에 죽네요.
그러게요.
이분 한 방에 쓰나요?
콩콩님, 고구마 일단 갑니다. 도쿄 20 프리실라 어딨어? 프리실라. 린, 아,
옥보석 30개 더박해서 깊이 사퍼 올린 거 눈물 나네.
린이다. 가자.
트럭이신가요?
트럭이네요. 아, 린이야?
포항아.
아, 무섭다.
가테 갓겜까지 사유. 이번에 보면은 니은 쉽게 있네.
뚜루루루. 까테. 까테. 뚜루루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게임이 너와 있다면. 근데 부면이었나 나? 야, 부면이었네. 부면을 끼고 있네. 나는 몰랐는데.
민 한 번 봤으니까 부면 빼버리죠 키키키으.
아, 그런가?
이분 왜 부유선까지 나가서 바꾸죠.
죄송합니다.
저분 왜 재미 1262조.
그러게요. 한 번 못했어요, 제가. 이거,
저분 왜 협동전 보상이 1262조.
아이고, 지금 뺄 게 없어. 어쩔 수 없어. 뺄 게 없습니다. 프리질라는 한 번 못했어요.
이래서 인싸들이란.
인싸라뇨, 제가 무슨 인싸예요. 이게 방송을 안 해가지고, 그게 뭐지? 협동전을 해야 된다는 그런 자각이 없었어. 홍주 엄마님, 패작이실 것 같은데, 일단은 갑니다.
삼내나 패작 도입 시급합니요. 방송 안에서 강 놀러다녔다네요.
아닙니다. 뭐야, 패작 아니야? 패작인 줄 알았는데, 씨. 패작 맞겠죠?
패작이겠죠. 저게 뭔 픽이지. 발렌시아는 패작이죠. 허접펑.
패작.
다들 어서 오세요.
오늘 14챕터 깨고 눈물 흘렸습니다.
아, 그래요? 왜 흘리죠, 눈물을?
아니 그걸 이제 다 깬 거임.
아쉽다. 그거 이제 깨요? 그거 이제 깨? 진짜 깨만 분. 진수는 진짜 깨만 분이다. 진짜 깨많은 분이네, 진짜. 너무 심하네.
사실 광클에서 대화 거의 못 읽었어요. 여기가 그 대충 맞다는 뜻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이제 15챕도 16챕 출시 전에 깰 건가요?
안녕하세요, 백태님.
오와. 당연한 거 아닌가요? 누가 스토리를 이제 했다고? 가테외하.
같아.
이 게임 스토리 말고는 걍 시체인데.
같아.
빨리 접어라 제발 좀. 이걸 스킵하네. 기디극 가테하는데 어떻게 스토리를 안 볼 수가 있지.
그러니까 말이야. 뭐야, 이거 무슨 덱이야? 아, 또 무충 덱이야, 저거? 짜증나네. 무충 덱을 잡을 수 있는 거는,
오직 Arena만 하는 거 진짜 변태 같네요.
맞아.
마지막에 보스 잡는데 3트에서 눈물 흘림.
우리 너와 있다가 도쿄 도쿄
그 와중에 개허접이네. 키키키키키으.
1픽 뭐죠?
진짜 개허접이네.
좋았어! 그렇지.
응애.
까뜨.
혹시 이 맵에서도 근딜이 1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당연한 것을. 원딜은. 이제 맵이 없다. 뭐 운이 좋았다네요.
까뜨. 끼미노와 있다가 꿍 도쿄 도뚜루루루 두루루루루.
허접들이네요. 빨리 Arena 접죠. 유적 근딜 1등 교실 근딜 1등이 면 안 나왔죠. 모든 맵이 근딜 맵이라니.
오케이.
Arena 왜 하냐고 제발 빨리 접으라고. 본의 아니게 1등 근딜로 올려버림. 팔당 POE. 뭐 근딜 잡고 올라갔습니다.
까뜨 우유전차님.
오늘도 우렁차했뇨. 까아뜨 우유전차님. 차네요.
허허. 화속이 폐속을 밴했다.
원딜맘들 근딜맵에서 왜 근딜 안 쓰죠?
화속을 밴했다. 이런 지속이 나오겠다는 그 굳은 의지 같거든요.
빨리 근딜 쓰라고 제발. 마레나를 케이크처럼 쉽게 먹는 법. 오늘 이 등분이랑 들어오나서. 근딜맘들도 교실에서 꾸역꾸역 근딜 쓰잖아요. 여기가 우유만 관련되면 정신을 못 차리시는 팔당님의 방송인가요?
뭔 소리예요? 뭔 소리야?
이맵 근딜맵이라서 근딜 쓰는 건데요. 허.
아, 이거 애매하네.
덧소주와 즉, 목 들어오는 레전드였다.
안녕하세요, 인종님. 어서오세요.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미응 드로우가 어케나치 질 줄 알았는데 그 스펙의 풀스펙 원딜이랑 교실에서 드로우 디디그. 어느 쪽이 오그마인 건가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수염난 쪽이요. 상황 개웃기네. 체력 가만 받아. 수염난 개오그마네. 이게 맞나? 키키키키키키. 그냥 패죽여버렸네. 하마에를 케이크처럼 쉽게 먹는 법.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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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전마뭐하노. 교실맵에서도 지덱은 패작이죠.
까뜨. 까뜨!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유비 울어요.
샤라무님, 와, 어렵다 이거 진짜.
오후 꿀잼 매치. 팔당의 뇌가 우마표위로 절여졌네요. 지큐도큐.
좋겠네 노래 근데.
여기가 본인이 부르면 취향인 노래이고 남이 신청하면 십적 노래인 팔당님의 방송인가요?
아이씨!
미공 하나 둘 다 아마로크 꼈겠지 뭐. 키키키키키키.
아, 오케이, 안 나왔어. 좋아.
전마 뭘 쏘는 거냐?
또 안 맞았어. 좋아, 좋아. 이거 완전 좋아.
와, 저걸 다 피하네.
야,
역시 리나 1위는 다르네요. 무빙이 팔당.
아, 이걸 피하네.
게이드.
오케이, 좋아.
내리나.
안 돼.
물음표. 이 판도 이기시면 화면에서 튀어나오는 링에 사다코 까트 하실 듯. 나 오늘 그냥 클래식 근딜 써봤는데. 진짜 내가 하던 개잡질보다 승률 잘 나오더라. 나 왜 괜히 픽 바꾸고 지랄 한 걸까?
이 승리! 샤라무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네 디디글.
어설픈 아마로크로는 팔당에게 기스도 내지 못한다. 새로운 세레머니군요. 아케인 컷 할 때도 저러셨겠지.
<laughs> 그럴 리가요.
그럼요.
두포스 커트라인님.
저거보다 3배는 컸어요. 그땐 난리도 아니었죠. 실망이 큽니다. 저 정도로 약하지 않았어요.
아, 이거 카마엘 애매한데. 카마엘? 아, 카마엘 쓸까? 좀 애매한데요.
증언들이 쏟아지는 거 보니 확실하네요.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좀 애매한데요, 이거. 알아? 하하, 좀 애매하다. 미나?
아케이님 이기면 안양천 폭파 까뜨 시전하십니다.
이거 1픽 카마엘이거든요, 느낌이.
디디그.
1픽 카마엘로 덮자. 1픽 카마엘이에요. 내가 봤을 때 1픽 카마엘. 확실히. 아, 얘네, 아, 망했다. 뭐야, 패작인가?
전적의 패작처럼 안 보이게 해주는 배려보세요. 마레나 패작이나 해야겠다. 오그마스트 디디그.
근데 오구마가 진짜 많이 좋아지긴 했어.
오구마 개사기네 디디그.
많이 좋아지긴 했어. 세린그린님,
역시 오구마 사기캐네.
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 뚜뚜루루루루. 뭘 고를까? 마투? 마투는 좀 에반데. 이나 고릅시다.
꿀은 아쓰리벤인데.
비앙카?
아예 조졌는데.
어.
맞아?
상대 이론상 1픽 푸실입니다. 키키으.
그렇네.
강이은.
뭐야?
진순 자기 마레나 끝났다고 예측 정확도 올라간 거 보소. 게이 같은 보방치에게 손맛을 보여줍시다. 상대 연객이 쿨이네요. 보방원이나 보방치나.
아, 망했다. 막, 못 잡는데, 이거.
보방치 보방체는 원딜인가요? 이거 위험하다. 게이입니다.
아, 이게 다? 어이가 없네.
탈곡하는 거 보니 오구마 1위인데 질것 같나요? 근딜인 것 같으면 대추 키키으. 스킬 두 번만 피하면 이깁니다.
오케이. 이겼어! 그렇지.
이미 이겼다.
이건 뭐 얘가 이겼어. 연계만 안 걸리면 돼.
이게 무빙 귀신 8당. 8화 마레나 막날 만나서 털린 응애 두분. 이거는 못해도 무승부네요.
오케이, 좋아. 도망가면 되지.
다시 보기는 보시지 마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키키키키키으.
안녕하세요, 자라무님. 자라무님, 어차피 저는
다시 보기 보다가 같아져버요. 조심하세요.
<laughs> 뭔 소리예요. 야, 오늘 전승인데.
무빙 귀신. 다시 보기 보면 온 세상이 미어집니다. 글자 순서 바꾸고 싶다. 전승디디그.
뭐 하는 거지? 뭐야 저거.
전승은 일상입니다.
부실뱀. 저거 뭐 막투 같은 뭐,
전승이라고 하면 근데 억가타임 있지 않나?
그러게요. 억가타임 있죠.
호다다.
리나. 이거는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그룹이 아닐까요?
실력으로 다 때려잡는 전승은 킹정인가. 날이 꿉꿉하니까 에어컨 계속 틀게 되네.
제발 1픽 메이를. 근데 1픽 녹시아 나오는 게 거의. 오케이, 메이를 좋아. 아, 너무 좋아 이거. 왜 이렇게 오늘 퀵 잘 맞지?
이제 곧 에어컨 안 틀어도. 창문에서 바람이 불어온다네요.
예.
창문을 부수고. 폭챔프 폭챔프. 그야말로 와장창. 한남로 디디글.
까뜨.
모기가 너무 많아서. 기온 낮은데도 창문 닫고 에어컨 트는 중. 저희 삼촌은 에어컨 틀고 이불 덮는 걸 너무 좋아하셔서 겨울에도 에어컨 트시는데.
안 돼. 아, 시스터 낼 수 있었는데. 아, 왜 무빙이 안 됐던 거야. 전승! 막날 전승.
미음치으 디디글.
달달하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깝겠다. 루시님 진짜 너무 아깝겠다 이거. 아, 이거 왜 그러니까 대체 왜 리나랑 루시를 쓴 거야. 근데 그런데도 솔직히 하나 이길 수 있었는데.
길드 나간다네요. 진짜 저때 오만가지 생각 다 들었을 듯.
아니 근데 나 그래도 픽순도 이길만 하잖아 솔직히. 이거 무조건 지는 게 좀 이상한 게 아닌가? 아무튼.
신개념 화제.
아, 근데 조합이 좀 구리긴 하다.
조합이 좀 구리긴 하네요, 이거.
칼피셜 저걸 지는 게 이상하다. 어쨌든 일단 또지란부터 받고 보는 팔당.
야, 친구님, 진짜 친구, 아는 사람한테,
조합은 구리지만 지는 건 실력 문제다.
아는 사람한테 다 지네. 근덱한테 다 졌네, 어떻게 보니까. 근덱한테 다 졌어.
저거 드로우입니다.
아, 드로우예요? 어쨌든 진 거나 마찬가지잖아. 드로우든 뭐든. 효봉님 왜 이렇게, 와, 4당 진짜 아깝겠다, 이거. 진짜 아깝겠다. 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야, 뭐야.
팔당 루시는 진 거나 마찬가지다.
개그.
근딜 1등 시켜주네요. 대.
근데 개굴 개구리 왜 이렇게 많아?
아무이티 기록하러 갑니다.
아, 개굴 개구리 왜 이렇게 많아? 야, 개굴 개구리.
효니님 드디어 인 shift 중.
야, 개굴 개구리 진짜 몇 명이야 대체. 야, 개굴 개구리 왜 이렇게 많냐? 너무 무서운데요.